십일월 십삼일 고려아연 차트 분석합니다. 고려아연 사태가 시끄럽죠. 여러 가지로. 예. 자세한 내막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. 고려아연을 여기서 사셔서 여기서 팔았다면 진짜 <laughs> 대박이었죠. 하지만 여기서 사가지고, 예, 여기서 또 팔고 그랬다면 저, 예, 하수겠죠. 예, 주가가 이렇게 오른 다음에, 예, 빠집니다. 뭐 이유를 들어서 빠지겠죠. 너무 빠졌나 싶으면 반등을 좀 줍니다. 이건 근데 빠지기 위한 반등이지 올라가기 위한 반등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급등한 후에는 조심해야 돼요. 이 꼬드기 파동을. 이 꼬드기 파동이었다. 이 백이십 분 봉으로 볼까요? 예, 완벽한 꼬드기 파동입니다. 여기까지는 급등, 여기서 급락, 다시 예, 꼬드기 파동. 이거는 예, 거의 내일, 내일도 예, 장대 음봉 다음에 또 음봉입니다. 예, 미리 물 타거나 신규 진입 안 돼. 얘 투자주의 달고 있잖아요. 예, 고려아연이 아주 질이 나빠졌어요. 음. 그래도 뭐 거래량 없을 때 뭐 비싼 주식이지만 그래도 뭐 성실하게 돈 잘 벌고 있는 회사인 줄 알았는데 얘도 내가 보기에는 일종의 주가 조작 같아요. 이거 누군가는 고점에서 팔겠죠. 누군가는 고점에서 사고, 예, 순진한 사람들이 고점에서 사서 물리겠죠. 고려아연 장대 음봉 다음에 또 음봉이다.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. 이 주식은 일 년 동안 노터치입니다. 얘가 몇 배로 올랐어요? 어휴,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랐네. 얘는 이 년 동안 노터치입니다. 에코프로 아시죠? 어떻게 됐어요? 음. 고점 찍고 삼분의 일이 아니죠. 사분의 일 이상 내려왔죠. 고려아연도 그런 운명이에요. 얘도 거의 여기, 여기 육십만 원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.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올랐습니다. 제가 일부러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. 팩트. 이상입니다.